도화는 이렇게 만들고 세아도 만들고 준이는 결국에는 꿈을 도둑질하고 새롭게 만드는 장면으로 이야기가 끝나잖아. 그치? 자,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꿈이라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볼까? <laughs> 어,
꿈은 잘 때만 꿀 수 있는데 전 안 꿔요.
어. 아, 자, 여기에서 꿈은 1번과 2번으로 나눠.
2번과 3번.
왜냐하면 1번 우리가 흔히 꾸는 꿈은 잠잘 때 꾸는 잠꿈이잖아.
꿈.
그치?
네.
그런데 이 세아랑 도아랑 잠꿈에서 이루가 만들어준 꿈 덕분에 진짜 현실의 꿈, 현실 꿈이 이루어져. 그치? 이 이야기는 이런 거야. 꿈을 줘. 예지몽처럼 꿈을 줘. 그런데 이 꿈을 받은 아이는 현실에서 자신이 하고 싶은, 이루고 싶은 그 실제 꿈을 이룬다는 거지. 그래서 이 책은 이 잠꿈도 얘기할 수 있고 현실의 꿈도 이야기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루는 잠꿈은 중요하게 여겼어. 그치? 그런데 자기가 꿈을 제작하다 보니까 실제 자기의 꿈을 이루게 되는 거야. 우리 주인공인 이루는 잠꿈을 중요시 여기고 잠꿈을 쓸모 있다고 여겼거든. 이루의 시작은 잠꿈에서 출발을 해. 그런데 꿈 요원이 되겠다라고 하는 진짜 현실의 꿈을 클로버를 채워가면서 이루려고 노력하는 아이가 돼요. 마지막에 별거 아닌 꿈을요, 고저 꿈인 거려 라고 했었는데 그 가치를 알고 다시 마지막에 준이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꿈을 만들겠다라고 선택하면서 이야기가 끝나게 되지.
음, 음, 음.
그래서 우린 생각해보는 거야. 잠잘 때 꿈, 내가 바라는 건 마음속에 있잖아. 안 보이는 거거든. 그치? 잠꿈이나 이루고 싶은 내 상상의 꿈은 마음속 깊은 곳에 있어서 아무도 모르지. 만들었다가 사라지고 생겼다가 없어질 수도 있어. 내 마음의 꿈이 이랬다 저랬다 할 수도 있고. 그런데 그 꿈을 어느 순간 내가 현실에서 용기를 내 만들어 간다면 그건 진짜 꿈이 되는 것. 그래서 이 책은 두 가지 모두 다 생각할 수 있는 책이었어.